안녕하십니까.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 오늘이 11월 26일, 이제 저희 농장에서 한참 단감 당도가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막바지 수확 단계입니다. 지금 감이 아직까지 수확하지 않는 곳이 조금 남아 가지고 막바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감이 지금쯤에는 이제 색이 잘 나가지고 아주 당도가 오를 대로 아주 올랐습니다. 요 지역은 저희 농장에서 제일 꼭대기 부분입니다. 꼭대기 부분인데 지금 이제 막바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기가 좋아가지고 12월 달이 다 돼가는데도 이렇게 단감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날씨도 더웠고 비도 많이 왔고 그래서 일소 피해가가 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탄저병도 많은 데는 많은 농부님들이 탄저도 많이 왔고 우리도 탄저가 가끔가다 오기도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감이 많이 열었습니다, 올해는. 그래가지고 막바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감을 보시면은 요 부분이 일소가 피해입니다. 햇빛에 데인 감입니다. 이런 게 제가 40 몇 년 농사 지었지만은 이렇게 많이 발생하기는 올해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주 감이 탐스럽게 열었습니다만 일소가 피해가 올해는 약 한 25%에서 30%는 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잎이 떨어지는 곳은 잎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감만 남았네요. 빨리 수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감이 보시면은 탐스럽습니다. 이렇게 잘 익은 이런 감이 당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거는 일소가 피해 보세요. 엄청 많습니다, 올해는.
저쪽에는 우리 작업자들이 감을 따고 있습니다. 예, 도토리 나무도 단풍이 들어가지고 잎이 새노랗게 새파랗고 노랗게 이제 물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단감아빠 농장, 황현성 농장에서 막바지 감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이었습니다.